저기요?
올해 마흔아홉 살의 김대창 씨.
네, 일 때만 만날 수 있고요.
지적 장애를 앓고 있는 김 씨에게 이천십구 년 크리스마스 이브는 인생 최고의 날이 됐습니다.
형아도 저기 저 저기 가족 누나 있는데요. 어디 사는지 몰라요. 이건 안
수년간 폭력과 노동으로 얼룩진 장수 벧엘의 집을 떠나 온전히 자신의 집을 갖게 된 겁니다.
친구도 만나는 거야. 좋아요. 이, 이때가 진짜 내 집이나 이렇게 생각하니까 좋아요. 내가 이렇게 혼자 사니까 나온 거야, 형 사니까 좋아요.
시설에서 받은 폭력 후유증으로 다리마저 불편해졌다는 김 씨.
아, 이건요. 남편에서 거짓말 시켰다고 식구들하고 같이는 잘 댕겼었는데요.
과거 시설에서의 생활을 떠올리면 말 그대로 악몽의 나날이었습니다.
거짓말 시켜갖고요. 그리고 다시 또 올라가서 토요일 날 다시 와, 또 와. 그냥 내가 빨리 그냥 나가서 그냥, 그냥 혼나는 거보다 이렇게 살기 싫고 빨리 전주 가고 싶어갖고 이러고 살, 혼자 살고 싶어 마음.
김 씨처럼 시설을 떠나 새 보금자리를 갖게 된 피해 장애인은 모두 다섯 명. 엘에이치의 긴급 지원 제도의 도움을 받아 앞으로는 전주의 한 아파트에서 각자 생활을 하게 됩니다. 내년에도 추가적으로 다섯 명 정도가 같은 방식으로 자립에 나섭니다. 지역사회는 나머지 피해 장애인들도 안정적으로 홀로 설 수 있도록 적극 도울 예정입니다.
장수 벧엘의 집 사건을 계기로 해서 지역의 이제 시민단체들이 모여서 다시는 전북 지역에서 시설에서 이런 폭행이 일어나지 않도록 많은 그 조치들을 했습니다.
문제는 앞으로입니다. 더 이상 장애인들의 인권이 짓밟히지 않도록 국가 차원의 법과 제도 정비가 절실합니다. 또한 자립에 나선 피해자들도 안정적인 자립에 성공할 수 있도록 전북도와 장수군, 전주시의 촘촘한 복지 대책도 요구되고 있습니다. 티브로드 뉴스 엄상현입니다.